사라져가는 것들 뻥튀기 아줌마를 촬영 편집한 운현선입니다. 오일 장터에나 가야 볼 수가 있는 뻥튀기를 삼십삼 년간 한자리에서 한결같이 고수하고 있는 아줌마의 일상을 통해 사라져가는 우리의 옛 풍속을 조명해본 영상입니다. 코로나 삼 년으로 인해 옛 먹거리 가게들이 급격히 문을 닫아서 추억으로만 남게 되는 옛 풍속을 기록하는 데 그 의미를 두었습니다. 점점 사라져가는 전통시장 풍경들을 담았고 붕어빵 장사를 하는 아줌마를 조명하고 옛 향수에 잠시 젖어본 후에 삼십삼 년간 번창교 다리에서 뻥튀기 장사를 하는 최복순 아줌마의 치매 걸린 남편을 돌보며 억척스럽게 뻥튀기를 하며 이어나가는 삶에 대한 긍정적인 모습을 통해 많은 현대인들이 용기 얻기를 바랍니다. 나이를 먹다 보니 음식은 맛을 느끼고 배고픔 그 이상의 의미로 다가온다. 어릴 적 시장에 가서 엄마가 사주시던 호떡, 국화빵, 뻥튀기가 그리워서 일부러 먼 길 걸어가 사 먹기도 한다. 음식이 향수로 다가오기 시작한 것이다. 진기한 품바 공연도 오일 장터에서나 볼 수가 있다. 시장에 빈 가게들이 임대 공고를 붙이고 있다. 코로나를 겪은 삼 년 옛날 방식을 고수해 음식을 만들던 장사들이 급격히 사라진 것이다.
나도 팥.
추억 어린 음식들은 먹지 않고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진다.
신기해요, 이제는. 이런 게 없어지니까. 이런.
붕어빵이나 호떡, 달고나 뻥튀기 등 그때 그 시절 먹었던 먹거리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어 아쉽다.
아가씨하고. 그러더니 이제 아가씨가 이제 천 원어치를 사갔어. 사갔는데 총각이 또 금방 먹더라고요. 먹을만 하죠? 그러니까. 먹을만 할 정도가 아니에요. <laughs>
더 먹는다고 온 거예요?
예, 자기는 잉어빵 죽어도 안 먹는다고 막 이래놓고 싸우, 싸우더라고요.
이 슈크림은 옛날에는 없었어.
유명한 오일장에서나 찾아볼 수가 있게 된 먹거리들 모습들을 찾아갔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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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룽지, 누룽지.
뻥할 거예요. 뻥할 거예요. 뻥이요.
뻥튀기 하는 사람들이 시니어들이라 인터넷 검색에서도 찾을 수가 없다. 그 진귀한 뻥튀기 아줌마를 찾아서 소개해 본다.
제가 이름은 최자, 복자, 순자입니다. 고향은 전북 부안이고 동진면. 동진 국민학교 삼십삼 회 졸업생이요.
음.
제가 거기서 다름질 해갖고 우승컵도 타다가 그 학교 갖다 놨어. 제가 다름질 기가 막히게 잘해요.
몇 년생이세요?
제가요? 오십일 년생 토끼.
아, 올해 토끼잖아.
올해 토끼지, 올해 토끼지. 토끼가 이렇게 깜짝깜짝 뛰잖아. <laughs>
대단하시다.
저기 간병, 산모, 요양사, 치매 네 개.
안모, 양, 응, 아유, 대단하신 거예요. 응.
그래갖고 지금 치매는 저기 하고 우리 아저씨 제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어, 그것도 돈 나오지.
우리 아저씨 하고 있어.
집에 하는 거 나오죠.
어?
정부에서 나온다고.
네, 나와. 네, 다 때려줘.
이곳에서는 못 튀기는 곡식이 없다. 흰쌀, 옥수수, 누룽지, 말린 가래떡, 현미, 찹쌀, 귀리, 무말랭이, 그리고 서리태.
어떻게 넣지? 여기는 종이가 또 어디가 있냐?
콩을 튀길 때는 검증의 시간을 가진다. 콩을 씹어서 이가 들어갈 정도로 불어야 튀기면 딱딱해지지 않는다. 깡통에 곡식을 붓고 기다려야 한다.
할 거예요.
기다리는 동안 뻥아줌마의 수다 아닌 수다를 들어주고 맞장구도 쳐준다.
뻥할 거예요. 뻥이요. 어, 권력 있는 사람 저는 상대 안 해요.
어,
그런데 배고프고 헐벗고 굶제 저는 그런 사람 찾아가.
어,
이게 아픈 양반들 저겨고 느린 양반들 제가 저겨지 저는 그런 게 저는 저
음. 그게 진짜 신앙생활이야.
잘생기고 인물 잘나고 돈 많고 저기한 사람 저 그런 사람들은 말도 잘 안 해요. 그래서 하얀 쌀은 육천 원.
어.
그게 언니는 못 튀겨.
왜?
언니는 못 튀겨.
왜 못 죽어? 언니, 언니 사람을 못 죽인다고, 사람을.
기술이 없어서. 튀기러 와.
예, 예.
아, 나 진짜 여보 앉아있으니까 재밌네.
본인 차례가 오면 뻥아줌마는 미리 단맛 정도와 이름을 써서 깡통 속에 넣어둔 쪽지를 찾아낸 후 곡식을 튀기는 기계 안에 넣는다. 약간의 단맛을 위한 사카린을 넣는 것이다.
장가는 얼마나 넣어? 조금만. 조금만.
적당히 넣어야 되는데.
콩 검증뿐 아니라 기다리는 동안 뻥 아줌마는 손님들과 수다를 많이 떠신다. 깡통 속에 촛불을 넣어서 깔고 앉는 의자를 마련하는 뻥 아줌마의 배려심도 어르신들에게는 참 고맙다. 뻥튀기 기계가 알아서 돌아간다. 옛날에는 일일이 손으로 돌렸는데 말이다. 기다리는 시간에는 이전에 튀겨낸 곡식이 식혀졌으면 커다란 비닐봉지에 담아내고 간간이 시간 지난 도시락을 먹기도 한다. 모처럼 만에 호황이라 뻥아줌마는 점심도 거르고 바쁘지만 기분이 좋다. 그동안 코로나로 공치던 날들이 많았다고 한다.
오빠가 좋아해서, 오빠가 좋아해서 튀겼어요. 저도 좋아하고요.
그러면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잡숴보셨어요?
아, 네, 어렸을 때 먹어봤죠.
아, 근데 이 뻥튀기는 튀겨주는 데가 많지 않은데.
어, 예, 그래요. 여기도 작년에도 여기 와서 세 번, 몹살로 세 번 튀어갔는데, 언니가 찹쌀로 튀면 좋, 좋다고 해서 올해는 찹쌀 갖고 왔어요.
옛 향수를 느끼게 하는 뻥튀기가 사라지지 않고 계속 남아있었으면 하지만 오일 장터에서도 거의 찾아볼 수가 없는 우리의 옛 풍속이 될 것이 아쉽다. 팔십 세까지 이 일을 할 수가 있을까 하는 아줌마의 말을 뒤로하며.
네.
한 칠십오 세까지 왠지 하지. 아,
이제 많이 없어졌잖아요, 이 기계가.
근데 팔십, 나 이거 구청에 가, 저, 저기 가서 박스 달라고 하면 박스 준다는데, 그렇게 하면 한 팔십까지도 헐란지도 모르지.
제가 장터를 찾아다니는 거는 고향이랄까 어머니랄까 어떤 우리가 이렇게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 저는 그거를 찾아서 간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그게 고향이든 어머니든 아니면 저는 우리, 우리 민중들의 삶이 결국은 우리의 삶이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민중들의, 우리 민초들이라 그래야 되겠죠. 우리 민초들의 삶을 기록하는 게 이제 제가 해야 될 사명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요즘 들어 더더욱 그러는 게 우리 젊은 친구들이 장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등한시한다 그럴까? 이렇게 알려고 하지 않고 너무 세상이 빠르게 돌아가니까 전혀 이렇게 의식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라도 우리 장터를 조금 소중하게 기록을 해서 좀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거, 우리 민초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우리 사회를 지금까지 만들어 왔다. 우리 그 민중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지금 우리나라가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